여기는 그냥 시장 감성 플러스 야장 감성 죽여주죠. 딱 영상 보시는 느낌 그대로입니다. 참치를 진짜 겁나게 싸게 먹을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해갖고 지금 가고 있는데요. 월요일 오픈하자마자 갔는데 벌써 좋은 자리는 다 찼더라고요. 자, 바로 메뉴입니다. 참치치고 가격이 진짜 완전히 착합니다. 그리고 메뉴에 안 나와 있는데 주류들은 4,000원이더라고요. 주류 가격도 합격이죠. 자, 자리 옆에는 간장, 김, 젓가락, 잔, 간장 종지가 있는데요. 이런 거는 싹 다 셀프입니다. 오히려 김 같은 거는 눈치 안 보고 막 가져가서 먹을 수 있어가지고 셀프인 게 더 좋더라고요. 그리고 여 앉아서 다른 집 음식들도 가져와가지고 그냥 먹어도 되는 게 엄청 좋더라고요. 딴 테이블에는 뭐 국수도 딴 데 가서 시켜서 먹고 꿈, 만두, 족발, 순대, 심지어는 컵라면까지 같이 먹더라고요. 자, 바로 참치가 나왔습니다. 와, 양 보이시나요? 쌓아서 줍니다. 보통 참치집 가면은 밑에 천사채 깔리고 요상한 돌 깔리고 뭐 이래저래 장식 깔고 그 위에 이제 몇 점씩 올리는데 여는 그런 거 없이 양으로 쌓아줍니다. 장식만 없다 뿐이지 참치 자체는 좋은 거 쓰시더라고요. 그리고 이게 미친 게 적신, 그러니까 아까미가 몇 점 없고 거의 대부분이 뱃살이더라고요. 일단 참다랑어 뱃살 야무지게 먹었고요. 배꼽살도 와사비 올려가지고 간장에 탁 해서 먹으니까 술이 막 술술 들어갔습니다.